시작합니다.
따라랑. 이거 한번 뭐 나오지 않을까? 아, 뭐 처음부터 투표가 나와. 아쉽게. 일단은 짜가 올라가야죠.
하프, 하프, 콜, 하프, 하프, 콜, 콜, 콜,
어? 얘 플래시 나오나 본데? 얘 플래시 의심되는데? 약간?
하프,
이거 약간 플래시 노리는 것 같아 지금. 지금 하트가 두 개 나왔는데 하프로 걸었다는 거는 플래시를 의심하는 거거든요. 플래시를 의식하는 거야.
콜, 하프, 다이, 콜, 콜, 콜.
어? 자꾸 질러? 뭔데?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어? 트리플 나왔는데 일단.
하프,
일단 트리플 나왔는데 풀하우스 나오면 달립니다 무조건.
하프,
일단.
콜, 콜,
오케이, 나왔다.
하프, 콜, 다이, 다이, 두 페어,
나왔다, 나왔다. 풀하우스면 스트레이트도 이긴다. 아이씨. 아, 판돈 적었는데. 아, 더 올려버릴걸 그냥.
시작합니다.
아, 올인이었지? <laughs> 참. 자기 돈 가져간 거지, 이제. 깜짝 놀랐네, 씨.
하프,
오케이. 일단은 two pair예요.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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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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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할만하다 이거야. 일단 판돈 올려. Two pair니까. 하나만. 오케이. 갔어.
하프, 하프, 콜,
가자, 가자. 가자. 달릴 때가 왔다. 드디어 왔다, 달릴 때가. 가자.
따당,
가자. 드디어 포커신이 나한테 왔다.
콜, 콜,
어, 그래.
하프,
일단 하프. 바로 죽어볼 수 있으니까.
콜, 콜, 콜,
뭐 나와 상관없어, 이제.
하프,
이제 이게 솔직히 이건 이기겠죠? 이게 풀하우스 나왔는데 설마 지지 않겠지, 내가?
다이, 다이, 하프, 하프,
와, 쟤 뭐야? 312억까지 올라갔네?
하프,
어? 나 콜밖에 안 되네? 와, 나 어떻게, 나 또 돈. 어? 나 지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나 이거 지면 안 되는데? 나 이거 올인해야겠다, 그냥.
콜, 콜, 풀하우스, 두 페어, 두 페어,
그냥 올인할걸! <laughs> 돈 먹어봐!
패를 돌립니다.
오, 쇼프 좋은데? 쟤네 막 다 조단위, 얘 파란시켜야겠다, 우리 엄마. 오! 나이스 트리플. 가야죠.
하프, 하프,
트리플 가서 우리 엄마 파란시키자.
콜, 콜,
잘 모르겠어요? 한글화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영어 게임보다는 그냥 좀 스토리를 이해하는 걸 좋아해서.
하프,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따당, 하프,
아, 고스요? 고스 재밌죠?
콜,
와, 저 어떡해요? 나 Q 풀하우스 나왔어.
하프, 하프.
우후! 달리자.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Die.
아, 다이가네.
하프, 콜.
하프 혹시 모르니까.
하프, 콜. Triple.
아, 짜증난다.
풀하우스.
아니, 풀하우스 나왔는데 진짜 판돈 이거밖에 안 걸었어?